BMW X7 여기 똥간지 나는 어 BMW LED. 야, 씨. 똥간지. 어쩌쩌쩌. Welcome ceremony. 오, 졸크. 오케이. 시동 걸어보면 이렇게 되고, 어, 라이트 끄는 게 여기 있을 거예요. 라이트 끄고 parking 놓으면 저기 안 꺼지네. Daylight가 안 꺼지네. 이렇고 계기판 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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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없는 거, 이런 걸로 바뀌고, 속도 속도 나타내는 계기판 모양 이렇게 바뀌고, head-up display 앞에 보면 이게 또 모양을 바꾸게 해주는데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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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요렇고 다 계기판에서 조정해서 그게 좀 안 좋고, 뭐 위에 버튼들 쫙 달려있고, 썬루프 칠 인스 뒷자리 있고, 이거 누르면 뒷자리 원상복구 쭉. 사람들이 탈 수 있게 다시 바꾸는 그 버튼이 여기에 있고, 딱 되면 이제 뒷자리 탈 수 있는 거. 자, 이 정도. 이거는 조정이 안 되나 보다. 앞뒤는 되는데. 이상 끝. 뭐 여기 버튼들 이렇게 있는 건 다 알고, 무선 충전 당연히 되겠지. 뭐 이 정도. 크루즈 버튼 버튼 끝.